안녕하세요. 경기 남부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황금부동산 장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화성 봉담에 위치한 150평 신축공장 매매건입니다. 2차선변에 위치한 교통환경이 매우 우수한 신축공장입니다. 화성 평택 고속도로 향남 IC 반경 5km 이내, 수도권 제2외곽 고속도로 봉담 IC 반경 5km 이내, 서해안 고속도로 발안 IC 반경 5km 이내에 위치하여 사통팔달 어디를 이동하더라도 고속도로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건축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내외부 신축 그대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면 확인 가능합니다. 황금부동산은 고객님과의 신뢰를 중개합니다. 아직 소개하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니즈에 100% 부합하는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